네, 여기는 새중앙교회 전교인 일일일 살리기 운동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. 네, 그 뜨거운 열기 가운데 우리 열방왕이 있다고 해서 한번 네, 찾아가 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열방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함께 같이 가보시죠. 네, 열방왕 세 분을 모셨는데요. 네, 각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안녕하시오. 오세아니아 왕이요.
저는 아프리카 왕입니다.
난 유럽왕이요.
네, 어, 세 분의 열방왕을 모셨는데 정말 열방왕이 맞는지 혹시 게임을 한번 제안해봐도 될까요? 네, 아이엠그라운드 게임이라고 아시죠? 네, 각 대륙에 속한 열 개 나라의 이름을 어, 차례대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시작!
아이
그라운드 나라이름 네 개. 뉴질랜드,
모로코,
러시아,
나우루,
케냐,
우크라이나,
피지,
이집트,
독일,
호주,
잠비아,
이탈리아,
파푸아뉴기니,
우간다,
스웨덴, 솔로몬 제도, 토고, 스위스, 사모아, 나이지리아, 영국, 미크로네시아 연방, 아일랜드, 마셜 제도, 에티오피아, 스페인, 토가, 가나,
포르투갈.
열 개, 열 개 성공!
정말 대단하시네요.
네, 이번에 전교인 일일일 운동을 통해 킨더드림이 아프리카를 맡게 되었는데요. 아프리카를 주의 깊게 보다 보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을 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네, 이번 전교인 일일일 살리기 운동을 이제 통해서 어, 열방을 이제 품고 이제 기도하다 보니까 어, 외워졌던 것 같아요.
네, 이번 운동을 통해서 저희 유스드림이 유럽을 뽑게 되었는데요. 참 신기하게도 제가 유럽 축구를 좋아하다 보니 유럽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유럽에 있는 여러 나라들을 좀 쉽게 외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열방왕들을 만나봤는데요. 네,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우리 친구들도 우리 이렇게 열방왕들처럼 이번 전교인 일일일 살리기 운동, 마지막 일, 나라 살리기 운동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선교지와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 제목도 적어보고요. 또 그 나라에 속한 나라의 또 국기도 한번 그려보면서 우리 정말 어, 세계 열방을 위해서 함께 어, 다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전교인 일일일 살리기 운동
화이팅!
전교인 일일일 살리기 운동 화이팅! <laughs>